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첫 번째 기사 1400년 명 건문 2년 성성린이 극심한 가뭄에 책임을 지고 사면하기를 청하다. 비가 조금 내렸다. 이때 바야흐로 가뭄이 심하였으므로 성성린이 임금에게 말하기를 하늘이 오래 가물고 비가 내리지 않으니 신이 섭리를 잘 하지 못하여 음양이 조화하지 못한 죄입니다. 벼슬을 사면하여 사죄하기를 청합니다. 하니 임금이 그 말을 착하게 여겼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두 번째 기사 사헌부에서 장사길, 장사정 등의 비행을 열거 죄를 청했으나 윤허하지 않다. 소는 이러하였다. 화산군 장사길과 그 아우 장사정 등은 변방에서 생장하여 무사에만 익혀 의리를 알지 못하고 성질이 또 간악하여 그 마음을 보증하기 어려운데 장사정이 더욱 잔인하고 포악합니다. 그 아비 장렬이 북방을 방어한 공으로 부자 형제가 서로 이어 만호가 되었습니다. 무진년에 회군할 때 태상전하께서 생각하시기를 간악하여 보증하기 어려운 사람에게 변경을 온전히 맡길 수 없다고 하여 장사길, 장사정을 거느리고 서울에 와서 관직을 주어 후대하였습니다. 장사길 등이 개국할 때를 당하여 마음을 같이하여 돕고 추대하여서 훈맹에 참여하여 지위가 재상에 이르렀습니다. 장사정이 총회를 믿고 교만 방자하여 죄 없는 사람을 때려 죽이어 죄악이 매우 중한데 공신이라 하여 다만 외방에 귀양 보내고 조금 뒤에 종편하여 의주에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장사길은 회안군이 난을 일으킬 때를 당하여 속으로 다른 마음을 품고 중립을 지키고 변을 관망하다가 정상이 드러났는데 또한 공신이라 하여 다만 부처하게 하였습니다. 얼마 아니 되어 소환에 복직시켰으니 성은이 깊고 중하였습니다. 마땅히 더욱 근신하여 시위하여야 할 터인데 도리어 분노와 원망을 품고 어미의 병을 거짓으로 칭탁하고 돌아갔습니다. 지금 사병을 혁파할 때를 당하여 장사길, 장사정이 간사하고 교활한 사람을 많이 모아 반당이라 이끌고 떼를 지어 사냥하면서 마음대로 위복을 자행하여 수령을 능욕하고 양민을 사역시키기를 한결같이 노예처럼 하였으므로 한 지방의 인민들이 모두 복종하여 뇌물을 많이 바쳤으니 그 죄가 한 가지요. 외방에서 금주를 하는 것은 이미 조령이 있는데 근방의 수령과 군민들이 그 위세를 두려워하여 다투어 술과 고기를 가지고 연회를 베풀어 마음껏 마시었으니 그 죄가 두 가지요. 요승이 지진이 일어난다는 헛소리에 이끌려 남의 가산을 부수고 불법한 일을 많이 행하였으니 그 죄가 세 가지요.
군사를 거느리고 강을 건너서 사냥하여 여러 나라를 유숙하였는데 이러한 왕래로 인하여 사람을 물에 빠져 죽게 하였으니 그 죄가 네 가지요. 농사딸을 당하여 처첩을 거느리고 온정에 왕복하였는데 수레와 말과 수행하는 무리가 그가와 비슷하여 지나는 곳의 만호가 모두 침류를 당하고 길 옆에 화곡을 모두 짓밟아 손상시켰으니 그 죄가 다섯 가지입니다. 장사길 등의 이리 같은 야심은 실상 보증하기 어려우며 국가의 은혜를 돌아보지 않는데 임경의 거진에 있게 한 것은 장래의 환을 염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청하건대 장사길, 장사정 등의 직첩을 회수하고 그 작폐를 하여 범한 것과 요승의 간사한 음모를 혹신한 사상을 국문하여 율에 의하여 논죄하고 그 어미와 처 일족은 하도에 옮겨두고 부만호의 직임은 재주와 지략이 있는 조관을 택하여 상만호의 예에 의하여 임명하여 보내소서. 심판에서 서울에 올라오는 것을 기다려서 다시 의논하고 아직은 거론하지 말도록 하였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세 번째 기사. 사헌부에서 삼군 총재 김영렬이 규정을 어겼다고 죄를 청하였으나 용서하다. 현 임관으로서 부모를 뵈러 가든지 성묘를 갈 때는 반드시 모두 사직을 한 연후에 외방에 나가도록 육전에 실려 있는데 김영렬이 황주에 가서 유만수의 딸에게 장가들고자 하여 온정에 가서 병을 치료한다고 칭탁하고 사직하지 않고 갔다가 필경은 유시를 얻지 못하고 돌아왔었다. 헌사에서 탄핵하여 상서하고 죄 주기를 청하였는데 세자가 일찍이 그 연고를 알았으므로 임금에게 아뢰어 그 죄를 면하게 하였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네 번째 기사. 뭇까마귀가 5월부터 6월까지 백록산에 모여서 지저귀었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다섯 번째 기사. 경연에서 임금이 탄일의 각도 박물전을 없애고자 하다. 문관에게 중시를 보이게 하다. 임금이 말하기를 탄일의 각도 박물전은 정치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 없다. 하물며 한창 바쁜 농사 때에 그 폐단이 심히 많으니 이를 없애고자 한다 하였다. 지경연사 하윤이 말하기를 탄일의 박물전은 옛날부터 있은 것이니 별 수 없습니다 하였다.
도승지 정구가 또한 하윤의 뜻으로 아뢰니 그대로 아뢰었다. 하윤, 이첨 등이 통감 강목을 진강하여 끝마치고 하윤이 인하여 임금에게 말하였다. 대저 유자가 과거에 오르면 책을 버리고 강론하지 않습니다. 문관을 시험하여 보면 직책에 마땅치 않은 이가 많습니다. 이제부터 각 해에 급제한 사람을 모두 중시를 보게 하여 탁용에 대비하소서. 임금이 옳게 여겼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여섯 번째 기사. 오랜 가뭄 끝에 전라도에 큰 비가 내렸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일곱 번째 기사. 경연에서 직영연사 하윤이 위기를 진강하다. 순면책실이라는 말에 이르러 말하였다. 공명의 이 말은 대개 사람 쓰기가 쉽지 않은 것을 말한 것입니다. 대저 대신이 되면 그 도리를 다하고 사관이 되면 그 직책을 다하여 일용의 사이에 이르기까지 범사에 모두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공명이 죽을 때에 임하여 사람을 천거하는 것이 공념, 문의에 불과한 것을 보면 당시에 순명 책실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순명 책실은 이름에 따라 실상을 책임지우는 것, 곧 그 자리에 있을 때 책임을 진다는 뜻이다. 공명은 제갈량을 말하고 공념은 삼국시대 촉나라의 정치 장완의 자이다. 제갈량이 첨가해 녹상서사가 되고 뒤에 양정후에 봉해졌다. 문위는 삼국시대 촉나라 정치가 비위의 자이고 태자사인 시중 상서령을 지낸 뒤에 성향후에 봉해졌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여덟 번째 기사. 임금이 하루 종일 반성하고 근신하니 비가 억수같이 내려 사흘 만에 그치다. 좌정승 성성린 우정승 민제가 편전에 들어가서 징계하였는데 임금이 듣고 하루 종일 반성하고 근신하니 비가 억수같이 내려 사흘 만에 그치었다. 성성린 등이 아뢰기를 예전에 보상의 신하가 만일 수재나 한재의 불우한 변이 있으면 벼슬을 사면하여 재앙이 사라지기를 빌었습니다. 지금 한기가 비록 극심한 지경에는 이르지 않았으나 그 징조가 두렵습니다. 신등이 들끌 만한 조그만 도움도 없이 외람되게 제보의 우두머리에 있으니 천심에 합하지 못하는가 두렵습니다. 원하건대 재득이 온전히 갖춰진 사람을 택하여 대신하게 하소서 하고 또 말하기를 방금 사방에 근심이 없고 토목을 일으키지 않아 백성들이 생업에 편안합니다. 그러나 비오고 볕이 나는 것이 제 시기를 이르니 진실로 신등이 어질지 못한 까닭으로 깊이 두렵습니다.
또 신등이 후학의 성은을 입어서 항상 주식에 배부른데 지금 농사다를 당하여 변만 나고 비가 오지 않아서 추성의 이익을 잃을까 두렵습니다. 청하건대 금주령을 내려 경비를 절약하게 하소서 하고 또 말하기를 방금 사방의 큰 폐단은 오로지 노비 한 가지 일입니다. 태상왕께서 그 폐단을 아시고 노비 변정도감을 설치하여 모두 공평하게 판결해서 쟁송이 없어지게 하였습니다. 지금 전하께서 사헌부로 하여금 변정도감의 오결한 소지를 받아서 형조와 도관에게 나누어 붙여 판결하게 하였습니다. 신등은 생각하건대 이렇게 하면 비록 2, 3년이 되더라도 다 결단하지 못하여 원통하고 억울한 사정이 펴지지 못해서 화기를 상할까 두렵습니다. 하고 또 말하기를 예전에 왕노릇하는 이는 매양 제1을 당하면 반드시 감선하고 철악하고 공구수성하였습니다. 원하건대 전하께서는 조용하고 한가할 때나 기거하는 저음에 반드시 경계하고 조심하기를 더하고 혹시 태만하거나 소홀함이 없도록 하여 하늘의 뜻에 보답하소서 하니 임금이 두 손을 마주잡고 용의를 단정히 하여 말하였다. 경등이 나를 가르치는 도와 나를 사랑하는 정성이 지극하다. 계신하는 일은 과인이 기질이 본래 나태함으로 능히 명강하여 천심에 응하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경등이 충심으로 나를 일깨우니 내가 어찌 감히 힘쓰지 않겠는가. 오결한 노비를 결단하는 일은 다시 의논하여 아뢰도록 하라. 이날부터 저녁까지 공구수성하여 조금도 게을리하지 않으니 밤이 되어서 비가 내렸다. 감선은 나라에 제의가 있을 때 임금이 근신하는 뜻으로 수라상의 음식 가지수를 감하던 일을 말하고 칠악은 나라에 제의가 있거나 국상이 있을 때 음악을 철폐하던 일을 말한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9번째 기사. 세자가 빈객 정탁과 더불어 충효의 도리를 강론하다. 세자가 정탁과 더불어 음양의 이치와 성학의 대요 그리고 황왕의 선위한 일과 한나라 당나라 인주의 행사한 사적을 의논하다가 손바닥을 비비면서 차탄하였다. 충성하여 두 마음을 갖지 않는다는 말을 강론하다가 말하기를 신하로서 임금을 위하여 그 마음을 둘로 갖지 않는 자는 포장하여야 한다. 지난번 회양군의 난에 그 휘하 3, 4인이 사생을 돌아보지 않고 힘을 다하여 막아 호위하였는데 내가 심히 아름답게 여겼다. 나의 휘하가 말하기를 이 사람은 죄를 주는 것이 가하다 하였으나 내가 말하기를 이들은 죄인이 아니고 충신이다. 내가 만일 변을 만났다면 희야 사람이 힘을 다하여 구원하지 않는다면 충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하였더니 모두 말이 없었다. 하니 정탁이 대답하기를 저하의 이 말씀은 귀감이 될 만합니다. 걸 임금의 개가 요 임금에게 짖는 것은 자기 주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였다. 세자가 말하기를 음양이 조화되지 못하는 것은 옛사람이 임금과 신하의 행사가 잘못된 소치이다 라고 하였다. 하니 정탁이 대답하기를 홍범에게 말하기를 왕의 잘잘못은 해로 가고 경사는 달로 가고 서민은 날로 간다 하였으니 그 음이 비록 다르기는 하나 반드시 온다는 이치입니다 하였다. 세자가 말하였다. 사람의 죽고 사는 것은 명에 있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정축년에 박자안이 왜적을 막지 못하였으므로 태상왕께서 크게 노하셔 사람을 보내어 목을 베라고 명하셨다. 그 아들 박실은 나이 휘하였는데 그 아비를 구원하고자 하여 울며 불며 와서 고하였다. 내가 구원하고자 하였으나 길이 없었다. 드디어 남은의 집에 가서 상의하니 남은이 말하기를 사자가 이미 떠났으니 어찌하겠는가 하였다. 박실이 남은의 앞에서 대성통곡하였으므로 내가 더욱 슬프게 여겨 돌아와 전하와 의양공을 모시고 태상왕께 아뢰어 요행이 살아났다. 남의 자식이 되어 박실과 같으면 효자라고 할 수 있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10번째 기사. 의정부에 명하여 태상전에 옥책과 금보를 갖추어 바치다. 태상왕이 환자 이덕분에게 말하였다. 지금 이미 내부를 세웠으니 왜 인장을 만들지 않는가? 내가 일찍이 보니 공민왕이 그 어머니 홍씨를 태후로 봉하고 인장을 만들어서 양시중으로 하여금 조복을 갖추고 바쳤었다. 옛 예인데 어찌 폐지할 수 있겠는가? 임금이 듣고 이러한 명령이 있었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11번째 기사. 권근의 건의로 다시 노비변정도감을 설치하다. 권근이 상소하여 말하였다. 사헌부에서 받은 바 변정도감이 노비를 오결한 소지를 다시 도감을 세워 속히 처결하여 원통하고 억울한 사정을 펴게 하기를 청합니다. 이에 도감을 설치하여 나누어 15방을 만들고 6조 개성유후사 각문과 시감의 일이 간략한 자에게 맡기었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12번째 기사. 전라도 수군절제사 김빙길에게 옷, 갓, 신을 하사하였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13번째 기사. 임금의 고모부 계령군 문원좌의 졸기. 원자는 임금의 고모부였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일 을미 14번째 기사. 내상 하윤, 조운, 이직, 정남진, 조진, 이숙번에게 양중립과 사피화를 하나씩 하사하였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16일 기유 첫 번째 기사. 전 낭장 최선이 벼락을 맞아 죽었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16일 기유 두 번째 기사. 세자가 빈객 정탁과 더불어 사냥하는 일을 의논하다. 세자가 말하였다. 우리나라는 땅이 좁아서 사냥하는 곳이 모두 농장이다. 철원 이북에서부터 한양 이동에 대개 경작하지 않는 빈 땅이 없어서 사냥을 하면 반드시 화곡을 손상하게 된다. 오직 평주 남쪽에 놀고 있는 빈 땅이 100여리나 있으니 그곳으로 사냥하는 동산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나무하고 벌채하는 것을 금하고 매년 가을 겨울에 그곳에서 사냥을 하여 무예를 훈련하고 다른 곳에서 사냥하는 것을 일절 금지하는 것이 가하지 않겠는가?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16일 기유 세 번째 기사. 태상왕의 존호를 올리기 위해 봉숭도감을 설치하였다. 정승, 성승린, 민재, 판삼군부사 하윤으로 제조를 삼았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16일 기유 네 번째 기사. 문화부에서 도량과 학식이 있는 조사 중에서 순군의 관원을 보충하기를 건의하다. 최상기, 상시, 박은 등이 상소하여 말하였다. 가만히 생각하건대 순군은 순작하고 포박하며 금지하는 것을 막고 겸하여 형옥을 다스리는데 한 번 때리고 한 번 신문하는 데서 사람의 죽고 사는 것이 결정되고 한 가지 말과 몇 글자 사이에 죄의 경중이 분변되므로 그 책임이 중하니 삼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가끔 세계가 분명하지 못한 사람과 글자 한자도 배우지 못한 무리가 요행으로 속여서 관원의 열에 끼기 때문에 비록 죄인이 묶여있는 가운데 있더라도 또한 무사하고 비웃으며 항복하지 않습니다. 이에 대답하기 곤란한 말로 신문하고 참혹한 형벌을 베풀어서 죄 없는 사람을 잔혹하게 학대함으로 화기를 상하게 하니 심히 통탄할 일입니다. 원하건대 이제부터 순군 관원을 모두 반드시 조사 중에 도량과 학식이 있는 자를 뽑아서 그 책임을 맡기고 세계가 분명치 못하거나 글자 한자도 배우지 못한 사람은 헌사로 하여금 핵실하여 내쫓고 법 외의 참혹한 형벌을 또한 임금에게 하여 그 책임을 중하게 하소고 옥사를 신중하게 하소서. 임금이 옳게 여겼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19일 임자 첫 번째 기사. 남산의 돌에 벼락이 떨어지고 삼각산에 큰 돌이 무너져서 무착사를 덮쳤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0일 계축 첫 번째 기사. 큰 물이 져서 성 안에 사람과 말이 많이 상하였다. 정종실록 4권 정종 2년 6월 20일 계축 두 번째 기사. 방간의 휘하였던 진무소 갑사 300인을 혁파하고 군교와 갑옷을 모두 상군부로 보내다. 성균 악정 정이호가 상서하였는데 대략은 이러하였다. 관직을 침노한 죄는 도망할 수 없으나 나무꾼의 말도 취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엎드려 바라건대 전하께서는 오활하고 절실하지 않다고 여겨서 여기지 마옵소서. 대저 초창과 수성이 그 법이 같지 않습니다. 우리 태상왕께서 고려의 쇠라한 만렵을 당하여 백성을 도탄에서 구제하고 나라를 반석 위에 두었으니 천명과 인심이 그만둘래야 그만둘 수 없게 되었지만은 그러나 초창한 지가 오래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히 의흥삼군부를 두어 궁중에 갑사를 많이 양성하며 훈척으로 하여금 각도의 군사를 나누어 맡게까지 하였습니다. 이재, 정도전, 남은 같은 자가 몰래 간사한 소인과 결탁하여 그의 사직을 전멸시킬 뻔하였습니다. 전하께서 의를 토평하시던 날에 궁중의 갑사가 창을 거꾸로 하여 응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본다면 사직의 안위가 병력으로 능히 유지되는 바가 아닌 것을 전하가 친히 보신 것입니다. 또 임신년의 개국과 무인년의 정사에 그 공렬의 큰 것으로 누가 전하와 동궁보다 더한 이가 있겠습니까? 방간이 이것을 생각지 않고 몰래 불쾌한 짓을 도모하여 화가 불측한 지경에 이르 있었습니다. 전하가 명하여 방간을 외방에 안치하시니 이것은 대순이 상을 조처한 마음씨입니다. 또 명하여 동궁을 세워 제부를 삼고 감모의 책임을 맡기시니 이것은 국가를 편안히 하는 원대한 생각이십니다. 그러나 방간의 당녀가 아직도 중외에 자리 잡고 있어 갑사에 속하여 있는 자까지 있으니 참으로 염려됩니다. 더군다나 군갑에 예속된 자가 시정의 무뢰배가 아니면 반드시 어리석고 사나운 불령인 것입니다. 지금 방간이 서울에 매우 가깝게 있으니 소록 전날의 난을 선동한 것과 같은 일이 있으면 저 갑사로 있는 자들이 대의를 알지 못하니 족히 믿을 수 있겠습니까? 노자가 말하기를 날카로운 병기는 상스럽지 못한 기구인데 그 일이 되돌아오기를 좋아한다고 하였고, 좌전에 또한 말하기를 군사는 불과 같아서 그치지 않으면 장차 스스로 불탈 것이다 하였으니 이것이 모두 본받을 만한 말입니다. 전하께서 이미 동궁에서 무군의 일을 맡기시고 이에 궁중의 상군부 진무를 따로 두고 많은 군갑을 양성하니 동궁에 간무하는 뜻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히려 원하건대 전하께서는 군갑의 양성을 혁파하고 주료의 폐순을 사순 성중 애마로 설치하시고 날마다 어진 사대부를 접하여 조석으로 함께 있어 정치에 힘쓰셔 나라의 운수를 연구하게 하시면 심히 다행하겠습니다. 이때 갑사가 방간의 휘하 사람이 많아서 세자가 출입할 때 항상 전율을 느꼈었기 때문에 정이호가 이러한 글을 올린 것이다. 임금이 보고 조운에게 이르기를 정이호의 말이 어떠한가 하니 조운이 대답하기를 어찌 선비 한 사람의 말로 가볍게 군갑을 혁파할 수 있겠습니까 하였다. 임금이 말하기를 정이호의 말이 심히 내 뜻에 합한다 하고 곧 진무소 갑사 300인을 혁파하고 군기 계장을 모두 삼군부로 보냈다. 다만 잠저 때 휘하 100인만 머무르게 하였다. 주려는 한나라 때 대궐 주위를 세웠던 수기군의 여사를 말하고 패수는 진나라 때 섬돌의 방패를 잡고 섰던 관원을 말한다.